2편이고요. 딴 사람들 집에 가도록 하죠. 아, 좀. 이 사람 집.
이 사람. 어? 금상자네? 뭐 들었지?
금블록 가져가.
금블럭. 또 금블럭 있네? 두 개.
그치, 니가 다 가져갔냐? 씨, 나쁜 놈아.
이렇게.
아이씨, 나쁜 놈.
줄게요. 줄게요, 줄게요. 아, 줄게요. <laughs> 설치지 마세요. 설치지 마세요. 도둑. <laughs> 아우, 도둑.
가자.
아, 칼 들지 말라세요.
알겠어.
응.
뭐야, 전혀 다르잖아. 주민들에게 알려줘야지. 가자 엘린이라 해야지.
가자, 엘리. 주민이 어디 있길래, 근데?
여러 가지 주민들이 있어.
여기 있나? 여기 있나?
으악, 으악.
뭐야, 이거?
아, 이 렉 너무 많이 걸리는데, 진짜.
야!
심각하게 많이 걸려, 이거. 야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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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! 뭐야, 이거.
여기 밑에, 밑에.
다른 사람들에게 여행자라고 말하렴. 다
진짜?
그 다음, 밑엔 또 뭐 있어? 철갑. 하나 다 가져갔는데.
내가 이거 다 가져갈게.
그래? 금블럭은. 금블럭은!
형아 가져?
그래.
난 에메랄드 64개가 있으니까.
근데 에메랄드도 그래 쓸모 있진 않던데. 촉촉.
에? 이거. 오! 오.
오.
잤어요.
빨리 가자.
저 잤는데 어떡해요?
주민들한테 알려야 돼. 피라미드 찾아가래.
피라미드 내가 제일 잘 찾죠. 찾았다?
피라미드 찾았다고?
네.
근데 아니 근데 렉 너무 많이 걸려. 야, 피라미드 여기잖아.
<laughs> 미쳤니? 뭐야 이거? 당신 못 가는데? 당신 어디 갔어요? 뭐예요? 당신?
이 재물이야.
당신 뭐예요?
아, 어디가?
<laughs> 당신 뭐예요?
<laughs> 아니 그쪽 아니야 임마.
니 어디로 갔냐? 당신 뭐예요?
<laughs> 뭐야?
<laughs> 못 가요!
어쩔 수 없네요. 준서님이 여기서 놀고 계세요.
예, 마구마구 훔칠게요.
네.
<laughs>
호박 64개? 호박도 64개?
뭐예요, 이거 늑대들?
호박도 64개? 이 재물 다 가져갈까? 재물 다 가져가야지.
사라졌다.
가져가지 말자.
어? 또 사라졌다.
엔디신을 출연된 사람, 내가 너희에게 축복을 주겠다. 엔디신을 준 양옆 선녀들의 물건을 집으로 가져가라.
나이스 금블럭? 오, 늑대 길들일 수 있는데.
신대.
오, 좋은데. 오, 금블럭 2개. Oh my god.
어이, 웬 늑대야?
저거 여기로 했는데요. 저, 내가 늑대 때렸는데 순간이동했어요, 갑자기. 에헤헤, 잘 보냈어요. 또 보내줄게요. 여기 있는 늑대.
야! 아, 하지마!
에헤헤.
야, 그만 보내!
<laughs>
늑대가 엄청 많잖아. 야, 늑대 와, 늑대 마구마구 보내봐.
안녕하세요. 네.
이거 끝이야? 야, 엔딩이야, 이거?
늑대야. 늑대야, 늑대야, 일로 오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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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늑대가 계속 형아 쪽으로 오고 있지.
그래서 그자 집으로.
응.
아, 형아 집으로 엄청나게 많이 왔어.
<laughs> 내가 보냈지.
아, 좀!
<laughs>
소고기 싸게 팝니다.
저는 여기에서 갔다 온 데구나.
아, 진짜 늑대 왜 이렇게 많아, 씨. 야, 이거 형아 늑대야?
아니요?
이거.
저가 이렇게 순간이동시킨 늑대.
아니, 근데 이거 형 안기 서기 <laughs> 할 수 있는데? <laughs> 형아 늑대인데, 이거?
<laughs>
늑대들, 야, 늑대 다 보내.
네. 풀어줍니다. 끝.
아, 늑대. 근데 이 늑대가 어떻게 순간이동해?
몰라, 때렸는데 순간이동했어. 몰라요, 몰라요.
야, 이 늑대가 소들까지 있어. 야, 소들은 순간이동 안 돼.
네, 당연하죠.
내가 선생님일걸?
가지 4개.
선생님 부탁을 보고 오세요. 싫어.
오, 금블록. 후후.
여기서 열쇠를 찾아? 여기서 열쇠를 어떻게 찾아?
싫어, 들어가기 싫어.
야! 애들 왜 때려? 아씨! 아니, 이게 뭐야, 얘들!
<laughs> <laughs> 계속 선인장에 막고 있는 거야. <laughs> 계속 선인장에 막고 있어요. 이렇게.
야, 맞지 마, 임마. <laughs> 야, 맞지 마! 아, 야, 그만!
<laughs>
열쇠는 차렵게 찾았는데 이거 어디다 이용하라는 거지? 근데 얘는 왜 다 형아 늑대야? <laughs> 야, 늑대 좀 그만 보내.
나 이제 다 보냈어, 이미.
아,
<laughs>
<laughs> 끝인가?
아니요?
아, 늑대 뭐야?
여기 좋은 아이템.
여기서 그냥 엔딩 맺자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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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엔딩 안 타나요. 아이, 늑대들! 아, 얘는 언제 이쪽으로 왔어? 와, 얘 전부 다 이쪽으로 와! 얘네 뭐야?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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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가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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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! 어쨌든 저희는 이렇게 엔딩, <laughs> 이렇게 엔딩 마치도록 하죠.
여기 엔딩 아니에요! 엔딩 아닌데.
자, 제가 비록 엔딩이 끝내지 못했지만, 제가 이 방송 마치고 한번 끝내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